시작해요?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 선생님 봅시다. 자, 오 학년 일 반 여러분, 이번 시간은 무엇을 배우는 시간이죠? 네, 맞습니다. 세상을, 우리 주변을 둘러싼 세상에 대해 알아보는 사회 시간입니다. 자, 모두들 수업 준, 수업 시작할 준비 되었나요? 되었다면 머리 위로 크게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머리 위로 크게 동그라미를 그려본 걸, 그린 걸 보니 수업, 수업할 준비가 잘 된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 오늘 무엇을 배울지 알아보기 전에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기억나나요? 기억이 나지 않는 친구들은 짝과 이야기해보거나 조용히 책상 속에서 배운 공책을 꺼내 확인해보아도 좋습니다. 선생님이 생각할, 생각할 시간 십 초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봅시다. 자, 여러분 약속한 십 초가 모두 지났습니다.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발표해볼 학생 있을까요? 네, 현수. 음, 현수는 지난 시간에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 변화에 대해 배웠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혹시 또 이야기해볼 학생 있을까요? 네, 수연이. 네, 수연이는 육십 년대에는 농업사회가 중심이었기 때문에 남서쪽에 사람, 평화, 평야가 있는 남서쪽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몰려 살았다는 것을 배웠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네, 저기 보충의 손을 들고 있는 우리 지연이가 발표해볼까요? 네, 지연이는 칠십 년대 이후부터는 산업화로 인해 사람들이 농촌을 떠나 도시로 많이 몰려, 몰려 살, 살게 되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모두 공감의 엄지척 표시를 해주는 것을 보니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모두 잘 떠올리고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배운 문, 오늘 우리가 무엇을, 자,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화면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삑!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 화면 속에 등장한 사람들은 누구죠? 네, 맞습니다. 바로 우리 반 친구들의 모습이죠. 우리 반 친구들 모두 몇 명이죠? 네, 모두 스물네 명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삼십 년 전에는 총 몇 명의 학생들이 반에 있었을까요? 우리 화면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삐! 네, 지금 우리 반 학생 수보다 훨씬 많아 보이네요. 삼십 년 전인, 우리 삼십 년 전인 구십오 년에는 한 학급당 사십 명 정도의 학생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또 삼십 년 전으로 한번 가볼까요?
B. 자, 삼십 년 전인 우리 육십 년에, 육십 년에는 한 학급에, 한 교실에 몇 명의 학생의 수가 있었는지 한번 추측해 볼 학생 있을까요? 네, 진혁이. 아, 진혁이는 할머니의 말씀, 할머니가 말씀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할머니가 학생이었을 때는 한 학급에 칠십 명 정도의 학생이 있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우리 진혁이의 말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B. 네. 구십 년, 구, 구십 년대보다 훨씬 더 많은 학생의 수가 보이네요. 자, 우리 진혁이가 말해준 대로 칠십, 육십 년대에는, 육십 년에는 한 학급, 한 학급당 칠십 명 정도의 학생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사진들을 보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네, 현우. 어, 현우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학생의 수가 줄어들고, 줄어들고 있다고 생각했다고 하네요. 네, 아주 좋은 관찰입니다. 또 다른 의견 있는 학생 있을까요? 네, 상윤이. 아, 상윤이는, 상윤이는 학생의 어린 아이들의 수는 줄어들지만 노인들의 수는 늘어나, 늘어날 것 같다고 말해주었네요. 네, 그것도 아주 좋은 추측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은 자, 혹시 보충의 생각 있는 학생 있을까요? 네, 지영이. 어, 지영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나라 인구 구성이 어떻게 변했는지 더 자세히 알고 싶다고 말해주었네요. 네, 많은 친구들이 공감의 엄지척 표시를 해주는 것을 보니 우리 지영이와 오늘 같은 내용을 배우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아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오늘의 배움 문제 칠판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배움 문제 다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우리나라 인구 구성의 변화를 알아보자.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배움 문제를 해결해 보기 위해 오늘 어떤 활동을 해보면 좋을까요? 네, 아이니. 음, 아이니는 요즘에는 아이를 많이 낳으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아이들이 적었으니까 아이들을 못 낳게 했는지 궁금하다고 하네요. 네, 굉장히 좋은 의견 말해주었습니다. 네, 저기 또 높게 손을 들고 있는 우리 정인이가 이야기해볼까요? 어, 정인이는 아이니의 말을 듣고 보니 우리나라의 인구 정, 정책, 우리나라의 인구 정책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알아보고 싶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발표해볼 학생 있을까요?
네, 정현이. 어, 정현이는 앞으로 우리나라 인구가 어떻게 변하게 될지 궁금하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이 여러분의 의견을 반영해서 오늘의 배움 문제, 오늘의 배움 활동 칠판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로 오늘의 배움 활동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활동 일. 알아보자 우리나라의 인구 정, 정책 변화. 활동 이. 예상해보자 우리나라의 인구 구성. 활동 삼. 세워보자 우리나라의 인구 정책. 우리, 나, 우리 나만의 인구 정책. 네, 모두들 활, 오늘 우리가 해볼 활동 큰 소리로 아주 잘 말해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본격적으로 수업 준비할, 수업에 참여할 준비가 다 되었나요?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첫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 볼, 넘어가 볼까요? 출발! 활동 일. 알아보자 인구 정책 변화. 이번 활동은 끼리끼리 활동을 해볼 겁니다. 자, 끼리끼리 활동은 무엇이었죠? 네, 맞습니다. 바로 같은 자료를 탐구하는 학생들끼리 모여서 함께 활동하는 것이었죠. 자, 선생님이, 선생님이 수업 시작 전에 나누어준 우리 활동 바구니, 바구니를, 바구니 모두 가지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번 활동에서 이끄미는 칠십 년대, 나눔이는 팔십 년대, 기록이는 구십 년대, 씩씩이는 이천 년대의 인구 정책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같은 자료를 탐구하는 친구들끼리 한번 모여볼까요? 자, 끼리끼리 모이자. 네, 좋습니다. 자, 선생님이 활동 방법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선생님이 나눠준 포스터를 보고 인구 정책에 어떤 인구 정책인지 작성해 봅니다. 그리고 왜 그런 인구 정책이라고 생각했는지 근거를 찾아봅니다. 둘째, 인터넷으로 다른 인구 정책 포스터를 찾아봅니다. 셋째, 활동을 모두 마쳤다면 자신의 원래 모둠으로 돌아가 친구들에게 설명해 봅니다. 자, 모두 활동 이해했나요? 네, 좋습니다. 이번 활동은 선생님이 총 십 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활동에 대해 질문해 볼 학생 있을까요? 네, 모두 활동을 잘 이해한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 활동 십 분, 활동 시간 십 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세요.
어, 우리 다니엘은 어떤 문제가 있길래 활동을 못하고 있나요? 아, 구십 년대 인구정책 포스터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이해하기 어려워서 활동을 못하고 있군요. 자, 그러면 우리 파파고 번역기로 포스터를 찍어서 한번 번역이 어떻게 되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아, 찍어봤는데도 이해를 못하겠다고요? 아, 네, 마침 우리 옆에 있는 현우가 다니엘을 도와서 설명을 해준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협력하는 모습 참 보기 좋습니다. 자, 우리 팔십 년대 포스터를 조사해본 친구들 모두 활동을 마쳤나요? 네, 아주 빨리 활동을 마쳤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무엇을 해야 한다고 했었죠? 네, 맞습니다. 우리 팔십 년, 선생님이 올, 선생, 지금 가지고 있는 자료 외에도 인터넷에서 팔십 년대의 다른 인구정책 포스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모두 활동을 마쳤나요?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시 자신의 모둠으로 돌아가 친구들에게 자신이 탐구한 포스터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모두 활동을 마쳤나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내 친구가 찾아본, 내 친구가 설명해준 포스터에 대해 설명해보는, 설명해서 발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내 친구가 소개한 칠십 년대 포스터에 대해 발표해보고 싶은 학생 있을까요? 네, 민서. 자, 민서가 친구가 소개해준 칠십 년대 포스터, 칠십 년대 포스터의 내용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칠십 년대 포스터를 통해 알 수 있었던 인구 정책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네, 민서는 칠십 년대에는 아이를 많이 낳지 않고 둘만 낳아서 기르자, 길, 기르자는 정책이 진행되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혹시 민서와 다른 의견 있는 학생 있을까요? 네, 민주. 아, 민주는 남녀 차별을 하지 않는 인구 정책을, 남녀 차별을 하지 않는 인구 정책을 펼쳤다고 말해주었네요. 네, 그것도 아주 좋은, 좋은 발견이네요. 잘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팔십 년대 인구 정책에 대해 한번 발표해볼 학생 있을까요? 네, 혜림이. 아, 혜림이는 둘도 혜임이는 팔십 년대 인구 정책은 한 명만 낳는 인구 정책이 시행, 시행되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자, 어떻게 그 근거를 찾았나요? 아, 둘도 많다라는 표현을 통해 둘이 아니라 하나만 낳으라는 인구 정책이 하나만 낳으라는 인구, 아, 둘도 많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발견했다고, 인구 정책을 파악했다고 하네요. 네, 아주 잘 발견해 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구십 년대 인구 정책에 대해 발표해볼 학생 있을까요? 네. 자, 모두 우리 이천 년대까지 인구 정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죄송한데 이제 여기까지만.
네.
<laughs> 진짜 너무 좋은 수업인데.